한파 대비 머리 스타일.
중노년 분들이 리조트를 계속 콘도라고 부르는 걸 보고 좀 이해하기 힘들었는데 주민센터를 동사무소라고 말하는 나 자신을 보고 남의 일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행정복지센터로 16년도부터 변경되었습니다.
아니, 그럴 수가.
어떤 남자랑 둘이 엘베 탔는데 실수로 방귀 낌. 꽝 하고 끼고 너무 당황스러워서 남자 쳐다봤는데 남자도 당황하면서 이럼.
저 아닙니다.
니 아니면 당연 나잖아.
인간, 칠칠맞게 신발끈이나 풀고 다니고 말이야. 에휴, 고양이 없이 이렇게 살라고?
눈이 벤치네.
왜 피리를 불까?
내가 기르는 댕댕이의 사고회로. 내가 일어선다. 밥 주나? 내가 다시 앉는다. 밥 안 주나? 내가 침대에 눕는다. 이 자식 밥 안 주나? 내가 컴퓨터에 앉는다. 밥은 언제 주나? 내가 뭘 먹는다. 저거 나도 좀 주나?
헌혈하든가.
방금 월마트에서 세탁세제 마시는 사람 봤다. 진열장 앞에 서서 병에 입대고 나는 놀라서 아무 말도 못했지만 그 사람은 나랑 눈이 마주치니까 놀라면서
저 이거 살 거예요.
이럼 지금 당신이 그거 살지 걱정되는 게 아니야. 대체 뭐 하는 거야?
동생 수학여행 간대. 근데 당일치기로 3일이래. 1일차 아침에 어디 갔다가 집에 다시 옴. 2일차 아침에 어디 갔다가 집에 다시 옴. 3일차 아침에 어디 갔다가 집에 다시 옴. 이게 무슨 수학여행이야.
논란의 사진. 배가 나온 거다. 머리다. 배가 저렇게 나오는 건 불가능하다. 머리도 말이 안 된다. 기타 부위 착시 현상이다.
한마디도 안 진 진짜. 선생님 저 못할 것 같아요.
아니요, 할 수 있어요.
토할 것 같아요.
토할 것 같으면 말하세요. 토하고 오면 됩니다.
선생님 제가 진짜 힘들거든요.
끝나면 안 힘들어요.
쌤 못해요. 못해요 진짜. 으악.
아니, 할 수 있어. 지금 하잖아.
아, 으악.
울어. 울어도 돼.
토할 것 같아요.
토하고 올래?
죽을 것 같아요.
나 보여. 보이면 괜찮아.
완전 나네. 우리 쌤 아직도 나 때문에 매 시간마다 운동함. 쌤 못해요. 안 된다고요.
땡겨. 죽여.
오늘 아침에도 선생님 저 죽을 것 같아요.
아니요. 사람은 쉽게 죽지 않아요.
경찰이 붙잡은 불법 개조 차량.
부엌에서 갑자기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교환해주세요. 라는 음성이 들렸는데 그 말을 한 게 온수기인지 가스렌지인지 밥통인지 오븐인지 경보기인지 알렉사인지 인터폰인지 알 수가 없어서 슬슬 가전제품들은 말하기 전에 관등 성명을 대면 좋겠다.
주인조차 정복하기 쉽지 않은 토종개. 주인을 안 따르는 게 아니라 따르긴 따르는데 경계심이 다른 토종견에 비해 더 있음. 펜션 하시는 분인가 생후 6개월 된 불개를 입양해와서 넓고 자유로운 마당에서 4년인가 5년인가 밥 주고 키웠는데도 주인 보고 으르렁거리고 만지지도 못하게 거리를 둠.
5년 동안 밥 줬는데 으르렁이라니.
님도 10년 넘게 밥 준 어머니한테 대들잖아요.
제가 또 하나 배웠네요.
아 진짜 이 지하철 안 타면 지각이라서 진짜 겁나 뛰었는데 문 닫히길래 CCTV 보면서 빌면 태워준 대수 저기다 대고 싹싹 빌면서 한 번만 태워주세요 했는데 겁나 웃음거리만 됨. 아니야 나 좀 겁나 열받네.
놀랍게도 세상에는 찾아보면 치킨이랑 연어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답니다. 바꿔 말하면 치킨과 연어도 누군가에겐 싫을 수 있는데 어찌 나 같은 게 세상 사람 전부에게 호감을 살 수 있겠냐? 불가능하다.
휴지 논란은 내가 끓인 X에 전화해봐서 나 급식 때 이걸로 친구랑 싸워서 전화했는데 첫 번째 직원은 모르겠는데요 이러고 두 번째 직원은 이 문의는 본사로 넘어간다고 함. 그래서 오키오키 했더니 그 다음날 아침에 전화 왔음. 이거 의외로 많이 물어들 보신다면서 기가 맞디야. 자기네들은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A라 생각할지 상상도 못했대. A로 하면 겉면을 쓰게 되는데 화장실에서 휴지가 외롭게 혼자 있는 시간 동안 겉면에 먼지가 쌓일 텐데 리얼 이렇게 말함. 부드러운 안쪽 편을 쓰시는 게 맞다. 그리고 A는 안 그래도 겉면 쓰는데 그 겉면이 벽에 또 닿지 않냐 이러심. 의외로 겁나 많이 물어본다네.
그걸 휴지회사에 물어본다는 발상부터.
휴지가 외로워.
역시 내가 맞다.
휴지가 외롭게 혼자 있다는 말이 너무 서비스 직스러운데 개웃겨.
돌로 나뭇잎 가지고 놀았던 옛날 어르신들 나와주세요.
어제 새벽 폰 보면서 과자 뜯으니까 달려옴. 과자 봉지 뜯는다고 뽀시락거리니까 거실에서 눈도 못 뜨고 달려옴.
산에서 돈 주웠는데 이거 뭐냐? 리얼. 돈 봉투 안에 쌀 한가득이랑 백화점 봉투 안에 돈 7만원이랑 난닝구 새삥 한 개 돌돌 말아져 있고 리얼 추석 용돈 핵이득이네.
그거 빨리 버려라. 우리 할머니 무당이라 아는데 액막이 같은 거다 그거.
억울하게 죽거나 횡사객사한 사람의 원혼을 달래주려고 고인의 속옷, 쌀, 노잣돈 같이 넣는데 그 돈 주었으면 액운이 너한테 붙는다. 방법은 부적 쓰거나 주운 사람 수호령이 더 세면 아무 일 없다.
갖다놔 멍청아. 괜히 귀신 들려 몇 년 고생하지 말고. 내가 전직 포크레인 기사였는데 일하다 남의 무덤 잘못 건드렸다가 신들려서 신병으로 10년 고생하고 지금 박수무당으로 산다.
ATM에 넣고 새 돈 받으면 되지.
돈 세탁 완료.
돈 사방팔방으로 흩어져서 귀신 오열할 듯.
아씨, 그럼 누구지?
놔두고 친구 만나러 갈 거야?
레스토랑에서 알바할 때임. 스테이크 서빙하면서 팬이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라고 말해야 되는데 내가 모르고 팬을 만지면서 말하는 바람에 팬 뜨거우니까 조심하 뜨거 하고 소리침. 손님분이
네, 조심해야겠네요.
하심.
와, 맘터에서 18달러함. 와, 겁나 쪽팔려. 10파워인데 저거 18로 보고 계속 18달러함. 그 카운터분의 표정 잊지 못해. 와, 겁나 쪽팔려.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thanking! 좋아요, 구독 thanking!